안녕하세요.
예, 김두관 대통령 후보입니다.
민주당 대선 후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김두관 후보님이십니다. 네. 네, 김두관 후보님이십니다.
제가 한 달 보름 전까지 경남 도정을 보고 있었습니다. 어, 여러 가지 어, 고민 끝에 어, 민주당 대선 후보에 지금 참여를 하고 있고요. 아마 구월 일일에 있는 저 내일부터 모바일 투표를 하게 되는데, 우리 당의 저 중심이 이제 전북, 광주, 전남 이렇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경선이 진행 중에 있고 지금 제 성적은 삼 등입니다. 우리 전북에서 정말 본선 경쟁력이 가장 있는 박근혜 후보를 확실하게 극걸 후보 어, 김두관을 선택해 주십시오. 그러면 십이월 십구일 반드시 대선에 승리해서 제 김대중 국민의 정부 또 노무현 참여정부를 이어서 제삼 기 민주개혁정부를 수립하고 정말 어, 서민과 구십구 퍼센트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정말 일하는 그런, 또 국민을 따뜻하게 섬기는 그런 정부 출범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. 꼭 도와주십시오. 필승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